절절한 곡입니다.
아이.
1971번님 남겨주셨고요.
하프.
0504번님 내가 저지른
다이.
죽어.
사랑 캬 너무 좋네요 라고 <laughs> 하셨습니다.
아, 더 질러봐요.
예, 제 랩은 어떻게 들으셨나요?
이 방의 물이 좋다고
못
<laughs>
하던데요.
먹어도 고.
궁금해지네요. 예. 단팥빵, 슈크림빵 사서 남편하고 집에 가는 중에 듣고 있습니다.
궁금해도 꼭 참아요.
0904번님 남겨주셨는데 <gasps> 너무 좋으시겠다.
찡하고 했군 날 돌아온단다.
예, 지금 참,
헤이.
다이,
예, 빵 먹기가 또
똥꼬에 힘 빡 주고
받아요.
좋죠.
덤벼보셔.
단팥빵, 슈크림빵.
하프.
빵순이, 빵돌이 우리
다이.
다이.
희망이들도 참 많을 것 같은데 이 좀 쌀쌀한 날씨에는 빵이랑 같이 데운 우유나 <laughs> 아니면 따뜻한 아메리카노, 뜨아 뭐 이런 거 같이 먹으면 너무 맛있겠다.
하프. 에헤, 이렇게 또 인심을 써주시고.
그쵸?
하프.
9837번님 간편식 먹고 휴식하며 듣고
다이.
콜.
받아요.
있습니다 라고 또 남겨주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임창정의 노래 절절한 사랑 노래 내가 저지른 사랑
다이.
콜.
함께 들으셨는데요. 노래 한 곡 더 듣고 오겠습니다.
들어는 봤나
임창정 씨의
가보.
일삼광땡.
노래가 참 댄스곡도 있고 또 이렇게 절절한 발라드도 있어서 듣는 재미가 있죠.
개고기가 였던 오늘은 뱉어놓고 갑시다.
발라드를 먼저 들어봤으니까 댄스곡,
좋아, 좋아.
하프.
신나는 곡도 한번
하프.
다이.
들어보시죠.
하프.
임창정의 뭔데 뭔데 듣고 오겠습니다.
콜.
이 정도는 봤죠? 슬슬 워밍업.
다이.
궁금해도 꼭 참아요.
아무쪼록 잘 지냈어.
좋아, 좋아.
다음에 웃음을 봐.
하프.
다이. 콜.
바보처럼 네 주위를 나 슬프게 하지마.
콜.
딱딱 좀 붙으면 좋잖아.
잊지 못한 네 지난 추억 내 쪽에 다 묻어둬.
빙. 콜.
가보.
나라고 훌훌 털고 가지 못해.
우삐. 오늘 운빨 좀 붙네.
그래도 좀 더 안심돼. 내 가슴이 화가 날 때, 내가 내가 아닐 때 나를
하프.
죽어.
떠난다며 울어.
콜.
너 잘 된 거라 했어.
콜. 다이.
뭔데 이토록 깊어 어쩌면 미칠 것 같아.
받아요.
아니야 네가 만든 이별 난
세리.
가보.
싫어.
오늘 운빨이 좀 붙네.
좋아, 좋아.
다이.
하프.
여보.
다이.
역시 딱 붙더라니까.
다음에 웃음을 봐.
자, 죽을 때 가면 죽고.
바보처럼 네 주위를 슬프게 하지마.
궁금해도 꼭 참아요.
잊지 못한 네 지난 추억 내 쪽에 다 묻어둬.
다이.
똥꼬에 힘 빡 주고 덤벼보셔.
나라고 훌훌 가지 못해.
오케이, 콜.
콜.
그래도 좀 더 안심돼. 내 가슴이 화가 날 때, 내가 내가 아닐 때
빙, 콜. 콜.
가보.
나를 떠난다며 울어.
육갱, 장, 빙, 강하네.
나 잘 된 거라 했어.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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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토록 깊어 어쩌면 미칠 것 같아.
달려요, 달려.
아니야, 네가 만든 이별 난 싫어.
콜.
다시 한번 물어봐.
콜. 오케이, 콜.
한 번 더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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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미칠 것 같아.
한 번 넘기고. 좋아.
아니야,
콜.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파팽. 빙땡. 분위기 화기애애.
좋아.
콜.
죽어라.
콜. 체크. 받아요.
하프.
다이. 콜.
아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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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깊어 어쩌면 미칠 것 같아.
세류.
아니야, 네가 만든 이별 난 싫어. 다시 한번 물어봐.
오호.
달려요, 달려.
이토록 아파
콜.
죽어.
미칠 것 같아.
동포 힘 빡 콜. 덤벼보시죠. 오케이, 콜. 한 번 넘기고. 오케이, 콜.
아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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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토록 깊어 미칠 것 같아.
콜. 가보. 두핑. 3대. 강하네요.
아니야, 네가 만든 이별 난 싫어. 다시 한번 물어봐. 한 번 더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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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토록 아파 정말 난 미칠 것 같아.
좋아, 좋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니야,
나 죽을게.
궁금해도 꼭 참아요.
표현하지 않을게. 표현하지 않을게.
오호.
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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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죽을게.
네.